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전 트레이더 진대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릴 선물은 이번 달 매집이 끝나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주가를 올리는 건 우리 같은 이런 개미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럼 누가 올리는 거다? 바로 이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는 거다. 그렇다면 이 세력들이 이미 매집을 끝내놓고 앞으로 올릴 종목에 대해서 진입을 하셔야겠죠. 결국에 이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세력주 매집주를 따라다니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매집 종목 또 한번 이런 작전주, 세력주에 대해서 포착을 했고 곧 시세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건지 하나씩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금양 사천 원에 추천드려서 무려 사만 원까지 천 퍼센트 이상 급등 수익 안겨드렸고, 또 하이드로 리튬 삼천 원에 추천드려서 무려 삼만 원까지 천 퍼센트 이상 급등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수익 나신 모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 못 받으셔서 서운하신 분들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달 추천주 또 한번 나갈 건데요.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 종목 단기간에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이상 급등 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무려 삼 년간 매집한 종목입니다. 이 세력 작전주, 제가 정말 어렵게 찾은 세력 작전주입니다. 현재 여의도 금융권에서 입수한 미공시 정보까지 단독으로 입수 완료했고 공시 발표 또한 임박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 세력 작전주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 역대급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매집봉들이 떴고 이제 완전 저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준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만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어 이 상승이 곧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집 기간이 길수록 큰 상승폭을 줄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 주에서 삼 주 내로 시세 분출 나올 예정이고요. 단기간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 놓치신다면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제가 딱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단언컨대 천 퍼센트 이상까지는 수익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이 종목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메시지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번 달 세력 작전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로 매일 아침 시초가 매수 종목, 또 장마감 종가 베팅 종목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 흔치 않은 기회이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이번 달 세력 작전주 무료 추천주와 시초가 종목, 또 종가 베팅 종목까지 제가 준비한 선물로 여러분 부자 되시라고 보내드리는 선물이니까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미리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과 문자 그리고 주주 카톡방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말씀드렸던 엘엔에프가 결국 테슬라 가격 인하 수혜 전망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십오일 말씀드렸던 아직 언론에 공론화되지 않았던 내용이 이십육일 보도가 되었고, 이러한 내용들을 저는 미리 입수하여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와 같은 내용을 미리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십구만 원 라인 그리고 이십만 원 라인은 꼭 보셔야 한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죠. 방송 이후 다음날 바로 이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현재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엔에프는 시총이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추세가 이어지고 탄력적으로 간다라는 건 그만큼 크게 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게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현재 평균 매수가 십팔만 원 정도고요. 현재가 이십사만 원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입니다. 저를 믿고 종목 잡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아직 종목을 잡지 못해보셨던 분들께서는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관련 매매 시나리오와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말씀드렸던 챗봇 챗지피티 관련 종목들 또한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마인즈랩은 일월 삼십일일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면서 이십육일 기준 시가를 보시면 이만 이천사백 원으로 삼십일일 고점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으로 삼 거래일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는 이월 이십삼일 현재까지 추세가 이어지고 있으며 이십육일 시가 기준 만 사천오십 원으로 이월 이십삼일 고점 이만 구천 원으로 현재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는 급등 후 조정, 급등 후 조정, 이렇게 급등 후 조정으로 이십육 일 시가 기준 육만 팔천팔백 원으로 이십삼 일 고점 십이만 육천이백 원으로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솔트룩스는 급등 후 조정폭이 컸지만 다시 한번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이십육 일 시가 기준 이만 칠천백 원으로 이십삼 일 고점 삼만 육천사백오십 원까지 가주면서 삼십이 퍼센트 수익입니다. 저는 단 한 번만 먹고 끝낼 종목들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말로만 여러분들에게 허황된 수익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말로만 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영상으로 여러분들 올해 십억 벌게 해드린다는 약속 드렸죠. 저 진 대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바닥에서부터 상한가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강조해드렸던 에이아이 메타버스 관련 포세스가 이월 이일 기준 급등이 나왔습니다. 영상에서 세력들 아직 매집 중이고 수일 내로 급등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또한 제 영상을 보시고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정보들 받아가셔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미리 언급해드리고 강조했던 종목이고 이십칠일 금요일 기준 시가를 보시면 만 구백 원으로 이월 이일 만 이천칠백구십 원까지 올라 사 거래일 만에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인 거고 더 큰 수익 또한 챙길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다만 주가는 변동폭을 줄 거기 때문에 비중 조절하시면서 매수 매도 타점 잡으셔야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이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말씀드릴 건데 오늘 종목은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모든 지지 라인이 다 깨진 역사적인 저점에서 개미털기가 끝난 종목은 주가가 반드시 무조건적으로 급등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장 흐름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급등 랠리가 나오기 전에 빠르게 먹고 빠져야 된다. 그리고 짧게는 이 주, 길게는 삼 주 정도 보면서 돈 벌 기회를 잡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일 앞으로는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 수 있을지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일 목요일 장마감 후에 강조해드렸던 에이아이 의료기기 관련 뷰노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 관련해 엮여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죠. 팔 일 수요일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테마와 순환매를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현재 돌아가면서 급등 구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급등은 끝나는 구간이 아니라 이제는 시작을 알리는 신호인 거고, 다만 고점에 올랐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재료가 나오기 전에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여러분들께서 같은 종목이라도 손실보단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한 아직 노출되지 않은 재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쉬워하지 마시고 뷰노가 어떤 추가적인 재료로 급등이 나올 것인지, 그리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여러분들께만 관련 정보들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육일 월요일 이후 지속적으로 강조드렸던 메디톡스가 이월 십일 금요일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메디톡스의 가장 이슈로 볼 부분은 대웅제약 상대로 보툴리눔 톡신 균주 도용에 대한 영업비밀 침해 민사소송 이슈라고 말씀드렸죠. 올해 이월 판결을 앞두고 있고 현 상황으로는 대웅제약 상대로 승소하면 좋고 패소하게 되더라도 메디톡스는 잃을 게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승소 또한 우세한 상황이었고 해당 판결만 나오게 된다면 주가 상승은 이미 예정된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메디톡스 추가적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해당 관련 재료들 받고 싶으신 분들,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 문자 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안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상한가 이후 추가 급등이 나오면서 현재까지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를 믿고 메디톡스 잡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지금 제 영상을 우연이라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제 손 꼭 잡고 자료 받아가셔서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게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저한테 추천받아가지고 매수를 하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하지만 제가 왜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지 매수를 안 하시더라도 무료로 종목 받아가셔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공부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못 잡았다고 후회하거나 아쉬워하지 마세요. 종목은 늘 많이 있으니까 제가 영상이나 문자 그리고 제 주주 카톡방 확인하시면서 종목들 받아가시고 중요한 정보들도 많이들 받아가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단타 단기 매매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제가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유튜브 심의상 영상으로 다 담지 못했던 내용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시간 주주 카톡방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것도 함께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딱 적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 매도, 손절가, 목표가까지 안내해드리면서 관련된 자료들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것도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주 카톡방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찍는 시간 외에는 거의 이걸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실시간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주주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언제든지 그냥 궁금하신 정보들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주 카톡방 지금 현재 천백 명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데 이게 무료니까 조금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주주 카톡방 천이백 명까지만 입장 가능하시니까 인원 제한 되시기 전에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일 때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앞으로 터질 각종 이슈들에 대해서 언론에 노출되기 전에 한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당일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까지 시원하게 챙겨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것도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주주 카톡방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으로 저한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 순서대로 무료 주주 카톡방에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 흔찮은 기회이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이번 달 무료 추천주와 시초가 종목, 종가 베팅 종목까지 모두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시장을 보게 되면 여러 분야의 관련주들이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해야 할 건 이 중에서 진짜 수혜주를 찾아내는 겁니다. 지금 관련주라고 연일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은데 실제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인지 재무는 탄탄한 회사인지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상승 종목 중에 단순히 세력들 수급만으로 움직이는 종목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런 회사들 고점에서 물리시게 되면 상당히 괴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가 여의도 금융권에서 입수한 정보들 토대로 기업 탐방과 아이알 세미나를 통해 확인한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긴급 입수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는 저 진 대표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큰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올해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시점이니만큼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뷰노에 관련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뷰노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의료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기업인데 디지털 헬스케어 중에 에이아이 헬스케어 산업에 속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디지털 헬스케어는 질병의 진단 치료와 함께 건강의 유지 및 증진까지 포괄하는 의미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국내외에서 광범위하게 사용 중이고 글로벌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의 규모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칠 년도까지 연평균 십구 퍼센트 성장하여 이십칠 년도에는 오천팔십구억 달러, 네, 한화로 육백이십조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뷰노는 에이아이 솔루션 개발 기업인데 의료용 에이아이 의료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국내 의료 인공지능 솔루션 기업들 중 뷰노는 국가 협력 사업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나고 있는 기업인데 이천십팔 년부터 꾸준하게 정부 부처 협력 사업을 진행을 해오면서 국내 의료 에이아이 시장을 단단하게 다져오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인공지능 기반 심정지 예측 의료기기 뷰노메드 딥카스를 주목을 해야 하는데 에이아이 의료기기 중 국내 최초로 선진입 의료기술로 지정되어 건강보험 비급여 항목으로 청구가 가능해졌다라는 겁니다. 이미 지난해 팔월부터 비급여 시장에 진입을 했지만 주가에는 아직 크게 반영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테마와 함께 최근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뷰노메드 디카스는 국내 에이아이 의료기기 최초로 신의료기술 평가 유예 대상으로 확정돼 신진입 의료기술로 결정된 의료기기입니다. 혈압, 맥박, 호흡, 체온 등 네 가지 활력 징후를 분석해 환자의 심정지 발생 위험도를 수치로 제공하는 에이아이의 의료기기입니다. 그동안 에이아이 의료기기는 허가 및 급여화 절차가 까다로워 시장 진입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우선 새로운 의료기술에 수반된 의료기기는 식약처로부터 안정성과 유효성을 검증을 받아야 되고 식약처 허가를 받은 후에는 의료기기를 의료기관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허가를 받더라도 곧바로 의료 현장에서 환자에게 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의료기기는 이를 활용해 특정한 의료행위를 수행할 때 수가가 지급되는 행위수가를 적용받습니다. 행위수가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코드가 있어야 하고요. 식약처 허가 단계에선 건강보험 코드가 부여되지 않아 의료기관에서 신기술 의료기기를 써도 환자에게 진료비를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의료기관이 직접 이용료를 지불해야 하는 만큼 신기술 의료기기 도입을 꺼리는 분위기인데 뷰노메드 디카스가 국내 최초로 엔이씨에이 신의료기술로 인정받으면서 신의료기술 평가 유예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부터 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로 확정됐기 때문에 이 비급여로 환자에게 진료비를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뷰노메드 디카스의 성능은 논문과 신의료기술 지정 유예 등에서 충분히 검증이 되었다고 보는데 현재 시장 규모는 약 이천백억 수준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분기 매출은 대략 한 오십억 정도 이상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 오십억 매출 달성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국내 최초 에이아이 의료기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최근 주가 상승을 단순 에이아이 테마로만 볼 것이 아니라 이 정부에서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고 나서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정부 정책 관련주로 엮이면서 주식시장에서 크게 부각이 될 것이고 굉장히 큰 테마로 작용을 하게 될 겁니다.
왜냐면 그만큼 정부에서 추진하는 정책은 큰 돈들이 오고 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최근 에이아이 그리고 메타버스 같은 이런 테마들이 크게 급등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부에서 밀고 있는 정책에 엮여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정부 정책 관련 미공시된 내용들이 돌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 언론에 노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해당 정보를 현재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입수한 상황이고 이 정보를 토대로 해당 종목에 들어간다면 여러분들께서 뷰노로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은 그냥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해당 관련 자료 받아서 큰 수익 저와 함께 챙겨가실 분은 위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해당 번호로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여의도 특급 자료와 세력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전환사채를 발행하면서 만기 무이자로 굉장히 유리한 조건으로 자금 조달을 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사모펀드사의 목적은 결국 오로지 돈, 수익이 목적입니다. 지금처럼 금리가 높은 시기에 무이자로 투자를 했다라는 건 그 이상 무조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판단이 나왔던 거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확실한 모멘텀이 있고 기술력과 에이아이 쪽에 확실하게 자리 잡고 있는 기업에 국내외 대기업에서 또 가만히 놔두지 않을 상황이라는 겁니다. 혹여나 엠 앤 에이 인수 추진이라도 하게 되거나 이야기만 나오게 되더라도 작년 로봇 관련주처럼 다섯 배에서 열 배 수익은 최소로 챙겨갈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겁니다. 또한 수일 내로 큰 재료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할 때라는 겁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상장 이후 이렇게 하방으로 이어지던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 최저점 오천 원을 찍은 후에 저점을 높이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올해 일월 이렇게 급등 네, 신호가 나오면서 만 원 이상까지 오르면서 약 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주가 하방 이후 저점을 찍고 저점을 높이면서 옆으로 흘러가는 흐름은 좋은 흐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세력들도 숨길 수 없는 게 바로 이 거래량과 거래 대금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하방이었지만 중간중간 이 재료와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한 매집을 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이유 없는 주가 하락은 유심히 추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매일같이 상승하는 종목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오늘은 어떤 종목들, 어떤 테마가 주도주 역할을 하는지 확인하고 흐름을 파악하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올라가면 떨어져요. 그리고 떨어지면 또 올라가는 게 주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하락하고 횡보하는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게 보셔야 할 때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 중에서 세력들은 여러분들 모르게 물량을 모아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모르게 결국 큰 급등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지금처럼 한 발 늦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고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수익 볼 수 있었던 이런 종목들은 놓치실 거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결국 주가를 올리는 건 이런 세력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만 따라다녀야 되는 거고, 그래야 우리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저 진 대표가 여러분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 이 세력들이 주가를 들어올릴 그 시기가 언제인지 이게 가장 중요할 거고, 또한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시점이겠죠. 물론 지금부터 한 번에 이렇게 쭉 올라가 버리면 가장 좋겠지만 중요한 건 우리는 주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을 주면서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무조건 이런 조정 구간이 올 때마다 비중 조절하시면서 구간 구간 이런 투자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왜 중요한 거냐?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금양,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베트남 개발 이런 종목들 제가 한 번 먹고 끝낼 종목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얘들 최근까지 세 번에서 네 번 매매 진행했습니다. 그럼 이 차이가 뭐다? 바로 이 매수 그리고 매도의 차이다. 제가 여러분들께 똑같은 종목을 추천을 드려도 누군가는 수익을 챙기실 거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실 겁니다. 왜냐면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따라 사서 물리고 내려가면 또 내려간다고 손절해서 손실 보고, 여러분 주식은 적게든 크게든 이 등락폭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속 올라가지도 않고요. 계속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내가 이 종목에 대해 확신이 있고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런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는 걸 알면 여러분들께서 그런 실수는 절대 단언컨대 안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 이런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실시간으로 수급 체크하셔야 되고 뒤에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재료들이 얼마나 큰 재료가 붙을 수 있는 거냐, 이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서 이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가를 크게 한번 움직이려면 어차피 세력들도 재료가 있어야겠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뷰노의 재료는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 재료들을 돌아가면서 써먹든 한 번에 다 터트리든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재료들 또한 상당히 좋은 상황인데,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냐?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이 굉장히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여러분 지금 일 차적으로 보는 라인은 어디겠습니까? 단기적으로 만 이천 원 라인이겠죠. 지금 주가에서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당연히 이 차 그리고 삼 차 이 매도가도 있어야겠죠. 그럼 이 차적으로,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더라도 이 부분까지는 보셔야겠죠. 이게 얼마다? 이 차적인데 이 만 삼천 원 부분까지 간다. 이때만 되더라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실 수 있고 만 삼천 원 돌파가 나온다면 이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급등이 나올 겁니다. 왜냐? 이 뷰노, 이 종목에도 당연히 세력들이 진입을 해 있습니다. 근데 이 세력에도 제가 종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메이저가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고 마이너 세력들이 있고 이 조막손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이 메이저 주포가 움직이는 게 더 크게 움직여 주겠죠. 그 다음으로가 마이너가 있고 마지막으로 조막손이 있습니다. 당연히 얘들은 이 돈의 차이가 있는 거고 지금 이런 종목을 진입을 한 건 이런 마이너 조막손들 사이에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왜냐? 뷰노 시가총액이 천억 정도로 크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적인 면도 절대로 길 수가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한번 보셔야 되는 거고, 이 단기라는 게 얼마 정도 된다? 빠르면 일 주에서 삼 주, 늦어지더라도 사 주에서 오 주 내로 다 끝이 날 겁니다. 결코 이 단기간에 말씀드렸던 수익률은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니겠죠. 우리는 이 기간, 짧은 기간 안에 한 번만 먹겠다가 아니라 무조건 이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이 올 때마다 비중 조절하시면서 두 번, 세 번, 이 차, 삼 차 매매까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 세 번까지 먹게 된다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먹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니까 여러분 무조건 지금 제 영상을 우연이라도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종목만큼은 잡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기관, 외인 이런 세력들은 돈과 시간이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결코 서두르지 않을 겁니다. 왜냐? 세력들도 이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돈을 잃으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니겠죠. 결국 이 세력들도 주가를 올리려면 윗 매물대를 체크를 해야 되고 개미 물량을 소화를 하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든 크든 주가 변동성을 주고 흔들면서 개미 투매를 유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그 물량을 그대로 세력들은 받아서 이 매집이 끝나면 주가가 좀 더 가벼워지겠죠. 그 후에 이런저런 언론에 재료 노출하면서 주가를 들어 올릴 겁니다. 늘 서두르고 급한 건 개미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좀 더 여유를 가지시면서 대응해 간다면 여러분들 또한 뷰노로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저 진 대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뷰노 앞으로 이런 중요한 대응법들 매수 매도 타점 공유받고 싶다, 저랑 같이 한번 매매하시면서 실질적인 수익까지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해당 번호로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뷰노 제가 길게 안 본다고 말씀드렸죠. 일 주에서 삼 주 내로 우리 여러분들 실질적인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 대표 믿으시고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제가 드리는 세력 작전주까지 받아가셔서 꼭 잡으시고 큰 수익 내보세요. 아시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 진 대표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실전 트레이더 진 대표였습니다.